많이 바빠요?
어서 와, 미나야. 오늘 예약 아니잖아.
뭐 좀 물어보려고.
뭔데 표정이 그래?
만약에 피임 시술을 받았을 때 그 시술 여부를 다른 사람이 알 방법이 있어?
피임 시술 여부를 의학적으로 알아낼 방법은 현재로선 없다고 봐야지. 근데 그건 왜?
어? 아, 아니, 그냥.
그것보다도 이제 그만 윤우 동생 낳을 때 되지 않았니? 너 시어머니 대단하시다던데. 눈치채기 전에 그만해.
나 그만 가봐야겠다. 시간 내줘서 고마워.
어딜 갔다 오는 거야? 네 시어머니랑은 아까 헤어졌다면서.
아버지 많이 화나셨어?
홈쇼핑 도로 뺏기는 일 절대 없도록 하라신다.
나 둘째 낳기 싫어.
아버지 말씀 듣고도 그런 말이 나와?
지금 아이를 가진다고 해도 10달 후에나 태어나. 그 사이에 우리 시어머니가 홈쇼핑 가만히 놔둘 것 같아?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.
그런 건 내가 생각해. 너 윤우 동생이나 낳으라니까.
사장님,
우리 얘기 아직 안 끝났어.
그게 아니라 시에나 정품이 미르와 MOU를 체결했다고 합니다.
뭐?
그게 사실이에요?
네, 저 두 회사 합작으로 대만 홈쇼핑 진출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.
한정민, 네가 끝끝내. 한정민, 당장 만나야겠어.
아니야. 내가 만날게.